안녕하세요. 로또김티비 로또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자, 이번에 팔백팔십삼 회차 이제 로또를 하는데, 자, 오늘은 수요일이잖아요. 수요일. 그래서 반자동을 돌렸습니다. 자, 팔백팔십삼 회 자, 반자동을 돌렸는데, 자, 요번에는 일 번, 이 번, 사 번, 사 번 반자동을 돌렸고요. 자, 일 번, 이 번, 사 번인데, 자, 여기서 따라오는 숫자, 숫자를 이제 볼 거예요. 자, 일 번, 이 번, 사 번은 반자동을 돌렸는데, 자, 요번에 삼 번, 삼 번이 이렇게 따라 나왔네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삼십삼 번, 삼십삼 번. 자, 여기 따라오는 숫자는 이제 일 번, 이 번, 사 번 만약에 제가 반자동을 돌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반자동이랑 일 번, 이 번, 사 번을 나왔을 경우에는 이제 친한 숫자를 찾기 위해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따라오는 숫자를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이번에 십일 번, 십일 번. 자, 이거는 일 번, 이 번, 사 번을 돌린 거예요. 반자동. 일 번, 이 번, 사 번은 제가 이제 고정으로 해서 돌린 거고, 이제 제가 이제 나머지는 다 랜덤이에요. 그러니까 랜덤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번호를 찾는 겁니다. 친한 숫자 십일, 삼십삼 번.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십일이 나왔네요. 십일. 그리고 사십 번도 나왔고. 자, 지금은 일 번, 이 번, 사 번을 돌렸잖아요. 일 번, 이 번, 사 번 반자동. 반자동 돌린 겁니다. 지금. 근데 요번에는 칠 번, 구 번, 십 번. 십 번을 이것도 마찬가지로 반자동을 돌렸습니다. 자, 일 번, 이 번, 사 번은 이제 전에 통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자주 붙는 숫자예요. 이 번, 사 번도 이렇게 붙는 경우도 있고, 일 번, 이 번도 이제 연번이죠. 연번은 이제 따라 나오는 숫자인데 일 번, 이 번, 영 번 연속적으로 나온 숫자예요. 그래서 일 번, 이 번, 이 번, 사 번, 일 번, 사 번 이렇게 많이 붙어요. 붙는 숫자이기 때문에 한마디로 친한 숫자죠. 친한 숫자. 친한 숫자이기 때문에 제가 일 번, 이 번, 사 번을 돌린 거고요. 자, 요번에 칠, 구, 십도 마찬가지로 칠 번이랑 구 번, 십 번이 많이 친해요. 일단 보시면, 자, 이것도 마찬가지 영 번을 같이 섞었어요. 전에 통계 보면 구 번, 십 번도 많이 나오고요. 또 칠 번이랑 구 번, 칠 번이랑 십 번 이렇게 섞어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요번에도 마찬가지로 칠 번, 구 번, 십 번을 반자동으로 돌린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따라오는 숫자를 좀 보기 위해 돌린 거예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일 번, 이 번, 사 번 그리고 칠 번, 구 번, 십 번은 일 번 만약에 이게 영 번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번호가 다음 회차나 다다음 회차에 이 세 번호가 같이는 안 나와도 이제 따로따로 나오더라고요. 이제 같이 붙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칠 번, 구 번, 십 번을 돌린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따라오는 숫자, 따라오는 숫자 한번 돌려볼게요. 이제 살펴보면은 십사 번, 그리고 이십삼 번, 이십삼 번. 자, 칠 번, 구 번, 십 번은 이제 친한 숫자이기 때문에 돌린 거고요. 자, 일 번, 이 번, 사 번도 마찬가지로 친한 숫자예요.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칠, 구, 십으로 돌렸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따라오는 숫자, 따라오는 숫자. 자, 사십사 번, 그리고 삼십오 번. 자, 그리고 삼십육 번도 나왔네요. 삼십육 번. 자, 이번에는 이거 칠 번, 구 번, 십 번은 제가 이제 전회차도 올려, 전회차, 뭐 전전회차에 이제 올리긴 했는데, 일단은 칠, 구, 십, 일, 이, 사 이게 많이 친한 숫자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이제 따라오는 숫자를 보려고 돌린 거예요. 따라오는 숫자가 어떤 숫자가 나올지 돌린 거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칠, 구, 십, 일, 이, 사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조만간 나올 건데, 일단은 제가 이제 조만간 나오는 번호를 한번 골라서 이렇게 반자동으로 돌린 겁니다. 그래서 이 번호도 칠, 구, 십 그리고 전에 자 일, 이, 사 이것도 나올 수 있는 번호이기 때문에 유심히 봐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반자동을 마지막으로 돌렸는데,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팔, 십삼, 십사, 삼십팔이에요. 자, 팔, 십삼, 십사, 삼십팔인데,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는 이제 연번을 섞어 놔요. 그러니까 반자동을 돌릴 때 연번을, 자, 십삼이면 저 일, 이도 마찬가지로 전에 자, 전에 올린 거 이거 일, 이, 사도 일, 이도 붙였고 칠, 구, 십도 구십이 붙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팔, 십삼, 십사, 삼십팔인데 십삼, 십사를 붙인 거예요. 이게 연번이 이제 친한 숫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붙인 겁니다. 십삼, 십사, 삼십팔을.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팔이랑 이제 팔 끝, 팔이랑 삼십팔, 팔은 팔, 십팔, 이십팔, 삼십팔이 이제 팔 끝이라고 하는데 팔이랑 삼십팔이 친하기 때문에 팔이랑 삼십팔을 붙여놓은 거고요. 그리고 연번은 이제 요번에 십삼 번이 나올 것 같아서 십삼, 십사를 같이 붙여놓은 겁니다. 이게 전회차 보시면 좀 친한 것도 있어요. 십삼, 십사가 친하기 때문에 십삼, 십사, 삼십팔을 같이 붙여놓은 겁니다. 그리고 마찬가지 이렇게 돌렸을 경우에, 돌렸을 경우에 이제 따라오는 번호, 따라오는 번호를 보고 또 이제 여기서 나올 당번을 좀 찾고는 있어요. 왜냐하면 팔, 십삼, 십사, 삼십팔을 돌렸을 경우에 여기에 좀 친한 숫자가 당번을 붙는 경우가 있어요. 반자동을 돌릴 경우에. 그래서 저는 이제 반자동을 돌려서 이제 합니다. 그래서 반자동을 돌려서 맞추기 때문에 돌려, 돌려서 저기 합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팔, 십삼, 십삼, 십사, 삼십팔 이것도 마찬가지로 돌린 건데요. 이제는 돌리면 여기서 이제 따라오는 숫자가 있기 때문에 이걸 찾으려고 마찬가지로 여기 돌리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삼십 번이 따라 나왔네요. 삼십 번. 그리고 여기 이것도 마찬가지로 팔, 십삼, 십사, 삼십팔인데 저는 일단은 이제 친한 숫자랑 연번이랑 많이 섞어놔요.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이제 친한 숫자를 한번 엮어봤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에 올린 건데 지금 일, 이, 사랑 칠, 구, 십 그리고 팔, 십삼, 팔, 십삼, 십사, 삼십팔. 자, 이 번은 친한 숫자예요. 붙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따로따로 나올 수 있어요. 따로따로 나온다는 거는 팔, 십삼, 뭐 팔, 십삼이 나올 수도 있고 뭐 팔이랑 삼십팔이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같이 이제 친한 숫자를 같이 섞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나온 거고요. 여기에 있는 숫자는 또 여기에서 이제 또 여기를 이제 반자동으로 돌렸을 때 이제 나오는 숫자, 그거를 찾으려고 돌린 거고요. 마찬가지로 이게 두 자리가, 이게 만약에 네 자리를 돌렸잖아요. 그럼 두 자리를 찾아야 돼요. 여섯 자리를. 로또는 여섯 자리잖아요. 보너스까지 일곱 자리긴 한데 이제 당번은 여섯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에 만약 이 번호가 나왔을 경우에 이 번호랑 친한 숫자를 또 찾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돌리는 거고요. 그래서 팔, 십삼, 십사, 삼십팔, 칠 번, 구 번, 십 번, 칠 번, 구 번, 십 번, 그리고 일 번, 이 번, 사 번 이렇게 반자동을 돌린 겁니다. 요번에 십일 번도 제가 좀 유심히 보는 번호인데 십일 번이랑 지금 십일 번이 눈에 많이 보여요. 그리고 십일 번, 십사 번도 많이 보이고요. 십이, 십삼, 십사가 솔직히 많이 보이긴 하는데 일단은 이제 친한 숫자를 이것도 마찬가지로 십일 번, 지금까지 십일 번이 좀 눈에 보이긴 하는데 이제 십삼, 십사, 이제 십일 번은 십삼, 십사랑 조금 친해요. 그래서 십삼, 십사 친하기 때문에 여기서 많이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거는 이제 팔백팔십 회차, 이제 팔백팔십 회차부터 이렇게 정리한 건데요. 이게 전에도 많이 올리긴 했는데, 자, 여기 보시면 이젠 이렇게 구 번, 십 번 이렇게 연번이 나오는 번호가 많아요. 이제 구 번이나 십 번. 그리고 이게 연번이라는 거는 이렇게 십일, 십이, 그리고 뭐 칠 번, 팔 번 이렇게 연속 번호로 나오는 숫자인데, 여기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십팔, 이십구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제 연번이 나오는 경우가 이제 은근히 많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십이, 십삼, 십이, 십삼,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기 이쪽으로 자, 한번 찾아볼게요. 이제 연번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여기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십칠, 십팔 이런 식으로 연번을, 연번이 이제 조금씩 나와요. 계속 회차부터 이제는 뭐 팔백오십칠 회 만약에 나, 안 나왔으면은 이제 뭐 다다음 회차나 다다 다음 회차 이렇게 연번이 나오기 때문에 요번에는 팔백팔십삼 회차는 연번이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일 번, 이 번, 사 번도 돌렸고요. 칠 번, 구 번, 십 번. 이제 구 번, 십 번. 구 번, 십 번이 지금 여기 팔백삼십오 회차 나왔잖아요. 그래서 구 번, 십 번이 또 나오지 않을까. 제가 이렇게 연구를 해봐서 나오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칠, 구, 십을 돌렸습니다. 반자동을. 그리고 마찬가지로 제가 십일 번을 유심히 보고 있는데, 자, 십일 번을, 십일 번이 나왔을 경우, 이제 십일 번은 십삼, 십사라 제가 친했다고, 친하다고 이제 얘기했잖아요. 여기 보시면, 그러면 십일 주위에는 십삼, 십사가 이게 붙어 있어요. 십일 주위에는, 그러니까 십일 주위에는 여기 십삼, 십사, 뭐 십삼이 없으면 십사가 붙고, 십사가 없으면 십삼이 붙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제가 여기도 마찬가지로 십이랑 십사, 그래서 십일 번을 좀 유심히 보고 있어요. 요번에 십일 번이 만약에 다음에 또 나오면 십삼, 십사가 같이 따라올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제가 유심히 보고 있습니다. 십일 번, 십일 번이 나왔을 경우에는 이제 주위에 이렇게 근처에 십삼, 십사가 이제 근처에 붙거든요. 여기도 십사가 나왔고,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십일 번이 나왔을 경우에 십사가 붙고, 십일 번이 나왔을 때 십삼이 붙고, 그러니까 이런 번호가 붙는 걸 이제 흐름을 보는 거예요. 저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십일이 나오면 십사가 붙고, 제가 전에 말했다시피 이게 보시면은 친한 숫자가 있어요. 그러니까 친한 숫자고, 이제 제가 말했잖아요. 베프, 친한 친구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면 꼭 따라오는 숫자들이 있어요. 이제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거의 한 칠십 퍼센트는 아마 그 친한 숫자가 따라오는 숫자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게 흐름을 찾는 거예요. 여기 봤을 때 뭐 십일 번이 나오면 주위에 십삼, 십사가 이렇게 같이 붙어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십일 번이 친구라면은 얘가 오면은 계속 얘가 이렇게 주위에 맴도는 거 있죠. 그래서 십일 번은 십삼, 십사가 맴돌기 때문에 요번에는 만약에 십일 번이 나왔을 경우에는 이제 십이, 십삼, 십사가 나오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반자동을 돌린 겁니다. 팔, 십삼, 십사, 삼십팔로 돌렸는데 십삼, 십사는 이제 십일 번이 나왔기 때문에 또 십삼이 나오지 않을까. 이제 십사 번도 나왔어요. 그러니까 십삼이 나오지 않을까. 거기에다가 지금 팔이 계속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십삼이랑 팔이 같이 붙어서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팔, 십삼, 십사, 삼십팔을 제가 붙인 겁니다. 그리고 삼십팔도 마찬가지로 지금 보너스로 계속 나왔잖아요. 제가 전에 얘기한 것처럼 보너스는 다음에 나온다는 숫자인데 지금 계속 당번으로 안 빠지고 이제 당번이 이쪽으로 빠져야 돼요. 근데 자꾸 보너스로 계속 빠져요. 삼십팔이. 그래서 이제 당번으로 한번 빠지지 않을까 생각해서 팔, 십삼, 십사, 삼십팔을 돌린 겁니다. 제가 이제 뭐 반자동을 돌린다고 해서 이제 번호를 제가 이렇게 보고 반자동을 돌리는 거거든요. 칠, 구, 십도 마찬가지로 칠 번이 따라 붙으면 구 번, 십 번이 근처에 있어요. 주위에. 그래서 칠, 구, 십도 같이 붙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칠 번에 보이면 마찬가지로 구 번, 십 번이 얘도 마찬가지 주위에서 맴돌아요. 왜? 친한 친구니까. 친한 친구니까 같이 따라오는 거죠.
칠이 붙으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십이 붙었잖아요. 칠이 나왔으니까. 근데 이제 구 번이 지금 계속 안 보이거든요. 지금 뭐 여기 팔백육십이 회차 나왔는데 지금 구 번이 지금 어느 정도 이제 보너스로 빠지거나 아직 당번으로 잘 안 붙었기 때문에 제가 이제 구 번도 한번 넣은 거고요. 칠 번, 칠 번이 제가 얘기한 거는 그러니까 칠 번이 있기 때문에 주위에 구 번, 십 번이 맴돌아요. 그래서 구 번, 칠 번, 구 번, 십 번을 같이 넣는 거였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칠 번이 이건 보너스로 나왔네요. 칠 번이 있으면 이렇게 십 번 이렇게 맴도는 번호가 있어요. 근데 이제 안 붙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니까 칠 번이랑 친한 숫자는 거의 구 번이나 십 번이 제일 많이 붙는다. 그 만약 칠 번이 나온다고 해서 다 붙지는 않아요. 근데 거의 붙을 가능성이 이제 구 번, 십 번이 옆에서 이제 맴돌잖아요. 맴돌 가능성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팔십 퍼센트 정도는 있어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칠 번이 나왔을 경우에는 이제 구 번, 십 번을 좀 유심히 봐요. 이렇게 구 번, 십 번을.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아직 제가 이게 칸이 모자라 가지고 팔백팔십 회차 이렇게 해서 지금 팔백삼십일 회차밖에 못했는데 지금 계속 작업 중이에요. 일 회차부터 팔백팔십 회차처럼 회차까지 이제 정리하고 있거든요. 그래야 제가 좀 이렇게 통계를 내면서 이제 흐름 있잖아, 흐름. 그러니까 전에 이렇게 칠 번이 나왔으면 구 번, 십 번 이렇게 친한 숫자를 더 보여드릴 수 있어서 조금 설명하기가 좀 더 수월해요. 그래서 지금 작업 중이거든요. 근데 지금 그게 이제 좀 시간이 걸려요. 일 회차부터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일단 이걸로 하고 다음에는 어, 일 회차부터 이렇게 정리한 걸 보여드릴 텐데요. 그래서 조금 더 그때 보시면 조금 더 수월할 거예요. 그래서 다음에는 더 좋은, 좋은 걸 연구해서 또 좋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요번에는 반자동을 돌린 거고요. 이젠 여기서 일, 이, 사, 칠, 구, 십, 팔, 십, 삼, 십사, 삼십팔 이렇게 돌렸습니다. 이거는 다 친한 숫자고 이제 나올 것 같은 숫자니까 어, 조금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이거, 이거는 이제 흐름.
로또는 흐름이에요. 제가 연구할, 제, 제가 연구한 바로는 그냥 제 생각에는 로또는 좀 흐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흐름을 잘 맞추면은 이젠 좋은 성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해서 이렇게 알려드린 거고요. 자, 오늘은 수요일이라 반자동을 돌렸고요. 이제 좀 있으면 이제 토요일은 당첨자 발표잖아요. 그때 꼭 좋은 소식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제가 전에 올린 거 보시다시피 저도 마찬가지로 반자동 다 돈 주고 사는 거예요. 돈 주고 사서 저도 당첨이 되기 위해 이렇게 사는 거예요. 저도 사는 거기 때문에 저도 꼭 당첨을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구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좋은 성과가 꼭 날 수 있기를 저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 매주 일요일마다 로또 자동, 그리고 매주 수요일마다 로또 반자동 올리거든요. 이젠 제가 말했다시피 분석 방법도 같이 올리고요. 그래서 이제 다음 주 일요일도 또 이제 자동을 계속 올릴 거예요. 그래서 자동 번호 보시고 분석하신 분들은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제 분석 방법도 많이 알려드릴 테니까 많이 봐주시고요. 그리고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대박 날 때까지 저는 달려가겠습니다. 많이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자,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꼭 대박 날 때까지 로또 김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